야, 근데 오늘같이 화요일날에 분단장도 다 돌고 주간 컨텐츠도 다 하고 이러면은 그냥 뭐 딴 게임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오늘 같은 날은 좀 다른 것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달팽이요? 달팽이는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해가지고 금방 했어요 여기.
와 근데 내실 저런데 할 게 없다고 하는 거야. 진심은 아니었나봐.
뭘 또 진심이 아니에요 여러분들. 처맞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. 자, 그러면은 페이튼 한번 가볼까요? 우선은 여기부터 가보자. 실패한 증류주 버프 상태. 어, 뭐? 얘들아 이게 뭐야? 아, 음식 만드는 거예요? 사야 된다고? 아, 근데 여러분들 혹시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 중에서 저보다 내실 안 좋으신 분 있나요? 어? 안 좋은 사람 있어? 뭐임? 나 생각보다 되게 빡세게 한 거 있어? 선마 칠십 개는 좀 많은 편이라고? 이거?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나도 막 모으려고 해서 모은 게 아니라,
누가 그러던데 내실 스포 먹으면 안 한다는 전설이 있음.
근데 제가 그랬었어요. 스포까지만 딱 하고 나 안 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얘 얼마냐? 잠깐만. 호감도 몇임? 와! 야, 여기도 심상치가 않네. 잠깐 이거 맞나? 전설로 박자고? 그래, 전설로 가자. 전설 삼십 개 까가지고 남으면은 나중에 그거 하면 되니까. 가져가세요 삼십 개. 아, 근데 성향 받으려면 이것도 나중에 와가지고 성향 컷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씨, 꺼져. 형 근데 성향 다 된다고요? 저도 알아요. 근데 귀찮아요 지금. 또 하루 종일 뺑이 시킬 거 뻔한데 지금 하면은 또 언제 다 합니까 저거를. 진짜 한 세월 뺑이 시킬 거 뻔한데 이거. 근데 진짜 오백, 육백이면은 진짜 <laughs> 이거 언제 다 올리냐? 다주가 성향 막 오백 된 걸로 기억하는데. 쫀득이 몇이냐? 와, 쫀득이도 많이 올렸네. 얘도 무지성으로 이제 달려가가지고 와, 아프니까 빼고 다 했네. 아, 근데 모험에서 좀 해야 돼. 나 나중에 진짜 성향 컷 당해가지고 또 눈물 흘리고 있을 수도 있어. 그리고 모험에서 자체가 시간과 정신의 방이야 이거 살짝. 할 때만큼은 또 재밌어 막상 하다 보면. 그지?
컷당해서 에스더 못 만든다고 하면 또 산악회에서 머리가 반질반질 다 껴지고 그때서야 급발진으로 시부럴겁 하면서 하게 되겠지.
그 전에 미리 좀 성향 좀 올려놓자. 야, 니네는 나를 본 지 얼마나 됐다고 나를 왜 이렇게 잘 알아 이제?
나도 더 할 게 없어서 끄고 앉아 있었는데 내실하는 형 보고 자극받아서 이제 누워서 볼게.
뭔 소리야. 아니 근데 최근에 드라마나 애니메이션을 많이 못 봤었는데 그래도 한 애니 좀 많이 봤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어디 가서 명함 못 내밀겠더라. 요즘에 막 뭐 알아요? 뭐 알아요? 했는데 모른다고 하면은 아이씨 뭐야 아무것도 모르네 하면서 막 욕먹는다니까 오히려 요즘에는. 아, 최근에 본 드라마가 이제 오징어 게임이긴 합니다. 디피하고 오징어 게임.
도 기대했는데 결말급이었어.
아니 근데 솔직히 훨씬 좀 뜬금없긴 했어. 갑자기 물음표가 나오는? 그래, 온 김에 이거 두 개 다 하자. 아, 진짜 존나 빡세네 게임. 선생님 여기 와서 노래 불러주세요. 오? 오 뭐야, 고인물이었잖아. 근데 저게 이제 한 군데 빼고 다 하면은 저 말 주는 거죠?
근데 저 탈것은 황금말이 아니고 피브이피 보상이야.
아 그래? 저 모험에서 아니에요? 피브이피는 그거 아니에요? 퍼런 색깔 시나리움일 때 나오는 정령 그거 아니에요? 아마 거기?
여기서 잠깐, 로아에는 두 가지 황금말이 있는데 황금 테르페이오 같은 경우는 모험에서 열세 개를 모으면 보상을 나오고 엘다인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 그랜드 마스터 백 등 안에 들면 주는 말이다. 추가로 마스터 삼백 등 안으로 들면 텔피온이라는 말을 주니 참고하도록 하자.
근데 나도 요즘에 좀 드는 생각인데 천사백육십짜리 barrack을 하나 만들어놔야 될 것 같아. 예를 들어 누군가가 로아를 처음 시작한다 했을 때 좀 도와주기 좋은 캐릭터, 그러니까 같이 try를 하면서 즐길 수 있는? 진짜 그래서 warlord도 좀 생각 중이야.
죽었습니다.
약간 도와주기 용도에다가 좀 도움되는 시너지용 그래가지고. 왜요? Warlord 하면 안 돼요? 아니면은 저기 서포 콜라? 아 버서커 할까? 아, 요즘에 쫀득이가 또 버서커 하는 거 보니까 또 재밌어 보이던데. 형 하면 틀서커 나온다고요? 그 맛에 하는 거죠.
죽을 겁니다.
Blood Thirst buff 상태. 아 이거 설마 음식이냐 얘들아?
블러드 피스트가 실링 킬러임 리응.
실링 킬러라고? 그거 얼만데?
제가 재수가 없어서 그런 거 같긴 한데 전 블러디 피스트 만드는데 천만 실링 썼어요. 크.
야, 뭐 이렇게 파멸적이야. 백만 실링만 해볼까? 하다가 개빡치는 거 아니야? 아 괜히 했어. 오늘 카던 동거 다 날라갔네 하면서 막 블러드 피스트 이거구나. 아 평원초 이런 것도 얻어야 되는구나. 아니 뭐 어디서 얻냐 이런 거는. 아 이거에 아 일단 이거 한 몇 개 정도 살아요 여러분들. 이거 열 개? 삼백 개. 자 가볼까요? 일단 삼백 개 정도 가볍게. 아! 오 나이스 나이스. 야 이거 몇 개 먹어야 되지? 다섯 개, 열다섯 개. 오 나이스 나이스. 나쁘지 않아. 아니 이끼 개박스 열다섯 개를 모으라고 저거? 아니 말이 돼? 어, 어 오케이 오케이. 이끼, 이끼 역전. 아 아닌가? 지금 기뻐하면 안 되나? <laughs> 이거 안 나온다 야. 큰일 났다 야. 얘 이거 안 나와? 오 나이스! 평원초 하나 남았다. 아 이끼 근데 이거 언제 다 모으지? 야 이끼가 더 안 나오는데요? 이백 개 더. 자 도합 오백 개. 아 나이스 이끼 나이스. 일곱 개 일곱 개. 뭐야? 와 이끼 두 개 나이스! 어? 뭐야 이끼 왜 이래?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아 근데 평원초 한 번만 더 나오면 좀 약간 마음 편히 깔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 평원초 하나만 더 주세요 제발. 오케이 나이스 두 개. 마무리 백 개 가자. 백 개에서 두 개만 나오면 된다. 그렇지 나이스 라스트. 아 제발 라스트. 평원초 그만 나와. 아, 아 제발 안돼 이끼 제발. 아 그렇지 나이스. 자, 그 다음에 뭐 블러드 머식인가 뭔가 이거죠? 아 이십만 실링 구구구 사자고? 아 일단 가볍게 오백 개 해볼게요 여러분들. 일단 오백 개 먼저 시작해보고. 이거 뭐 나와야 되네 근데? 아 그냥 이거 나올 때까지 뽑아야 되는 거야? 아 어느 정도 완성된 증류주 이걸 또 까야 된다는 거지?
나 저거 삼천만 실링 썼는데.
아니 여기저기에서 다들 고통받은 이야기가 점점 나오고 있으니까. 아 근데 저 진짜 실링 되게 소중한 사람이에요. 저 이거 날려먹으면 안 돼요. 여기 피해자 단톡방인가? 야 여기 왜 이래 여기. 오케이 일단 두 개. 보통 여기서 몇 개 정도 나와야 되냐? 이론상 여기서 전설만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어 근데 처음에 네 개 나왔는데 왜 갑자기 안 나오지? 와 존나 안 준다.
되는 게.
천 개 맞추겠습니다 여러분들. 아 이거 까는 데가 존나 오래 걸리니까 짜증나네. 이거 한 번에 따라랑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에이에스엠알로 듣기도 되게 거북한 <laughs> 소리일 수.
형 우드블러드 깔 때 소리 줄여줄 수 있어. 소리 들으니깐 삭제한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.
아이 테카이 테카이 이겨낼 수 있어 우리는. 야 근데 방금 전에 마지막 한 걸음 딱 직전에 내가 실패한 거네. 그러면 결국에는
이십구일 패치 같은 소리 집어치우고 내일 점검할 때 모두 열기나 추가해라. 금강선 추석에 나와서 하라고 진짜.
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화가 많아. 야 이거 지금 블러드 보니까 지금 다들 화가 많네. 님도 이제 화가 난다고요? 아 근데 저 진짜 실링 아껴야 돼요. 저 배마 이거 지금 바지 강화해야 돼요 이거. 아 야 이 게임 진짜 실링이 존나 부족한 게임이라니까. 진짜 내가 항상 말하잖아. 나 실링 많다는 놈들 나 이해가 안 돼. 실링을 돈 주고 사게끔 바꿔줘야 돼 이건 진짜. 그 사람들한테 좀 골드 좀 주고 사게. 로팡맨 돌리라고요? 맨날 돌리고 있어요. 카드도 돌리고 있고 지금. 오 나이스! 아홉 개! 나이스! 내가 이겼다!
십팔 이게 게임이냐?
와 딱 천 개 썼네. 딱 천 개. 이거 바로 먹으면 되나요 여러분들? 뭐 코코 앞에서 먹으라고? 아 아까 처음에 이거 못 했던 거 여기 이런 거. 아 그래 그래 그러면 그러자. 꼭 먹고 버려야 돼. 오케이? Shut up. 님들 이거 어디서 구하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혹시? 음, 여기 여기서 파밍 존나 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누굴 잡아야 되는 거야? 아 폭주한 인섹타 쟤네 잡으라는 거지? 오케이, 여기서 이제 오십 개, 사십 개. 어, 얘는 되게 금방 나오는데? 끝. 어휴 쏟아지네 쏟아져 그냥. 어 뭐야!
여기서 잠깐 페이튼 요리를 진행할 때 살로를 잘 살펴보면 덜 숙성된 이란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걸 만들자마자 바로 먹어버리면 모험의 서에 등록이 되지 않으니 반드시 두 시간 숙성시켜놨다가 먹도록 하자. 그렇다. 나오자마자 국밥 마냥 든든하게 살로를 먹어버린 노돌리는 빡빡이다.
내장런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여기 그냥 계속 뺑이 도는 거예요? 여기서 뭐 하는 건데요? 크레칸을 계속 잡으라고요? 아 이거? 어, 잘 주네 진짜. 한 백 개만 딱 모으고 가챠 딱 돌리러 가볼까? 아 근데 여기서 가챠로 뜨면은 안 뜨는 것도 되겠네 그냥. 질 좋은 게 열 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야 딱 백한 개 모아가자. 백한 개. 백한 마리 강아지 느낌으로다가. 오케이 딱 구했다. 가자. 가챠 돌리러 간다. 아 제발. 아, 아. 오 나이스! 야, 일 내냐? 나이스 나이스. 뭐야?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. 한 개씩 꼬박꼬박 나오는 중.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오야 이거 잠깐만 몇 개 남았지? 여섯 개인가 일곱 개 모은 것 같은데? 아 됐다. 아 여섯 개? 나쁘지 않아. 쏘쏘한데 이 정도면. 야 몰만한데 이거? 자 오십 개 한번 모아봅시다. 오십 개. 아, 어! 아, 한 개. 오십 개만 더 오십 개. 나 이제 두 개만 먹으면 졸업. 좋아. 이번에 삼십 개로 간다. 제발. 붐! 나이스! 끝나버렸? 지렸다. 하나 남았다. 이것만 먹으면 끝난다. 아, 빨리 모았다. 근데 진짜 빨리 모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빅틱하지 말고 빨리 먹어. 빅틱한 게 아니라 갑자기 두 개 떠가지고 그런 거 아닙니까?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 예. 자, 한번 가볼까? 하이라이트. 아, 이날을 기다려왔잖아. 강선이 형 출근하셔야죠. 음, 우선은 근본으로 갑니다.
준비됐나? 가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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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잘 안 되네. 아, 제발요. 아, 오씨, 안 돼. 장기백 오십? 아니, 처음부터 장기백이라고? 아, 오케이, 십오 강. 오케이, 도착했습니다. 십육 강을 향해서 강화를 도전하고 있는 대머리. 자, 장기백 현재 약 십일 퍼센트. 몇 번 누르지도 않았는데 벌써 십일 퍼센트예요. 왜 이럴까요? 아니, 평균 장기백 지금 뭐죠? 갈 길이 멀다. 십 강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. 이러지 마! 야, 뭐야! 아니, 왜 이래? 오늘은 날이 아니라고? 도대체 내 날은 언젠데 그러면은. 현재 구만랩 돌파해서 천오백팔십사. 일단 리퍼보다 레벨 높아지. 장기백 아직 칠 퍼센트. 오, 나이스! 좋아 좋아, 이대로 밀고 가. 이트 오사야! 실링 적금 깨. 저 이날을 위해서 내가 준비해왔다. 스물네 상자 온. 아, 수호광석? 괜찮아. 이날을 위해서 광산을 내가 해놨지. 제발 하느님, 부처님, 신령님, 조상님, 제발 명절 선물 하나만 주십시오. 저 진짜 요번에 전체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. 아! 아, 불안해. 제발 도와줘. 더 이상은 안 돼. 힘들어. 견디기 힘들다고. 장기백 칠, 팔십 퍼센트를 향하고 있어요.
신은 죽었다.
신이시여, 신이 죽지 않았다는 거를 보여주시옵소서. 하, 다행이다. 야, 진짜 딴 건 모르겠는데 나 진짜 이십 강 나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야 좀 도와주면 안 돼? 나 이번 만렙 십구에서 이십 진짜 다 뭐 있었는데, 아, 디브이 무기, 배마 무기, 리퍼 무기까지, 심지어 배마 방어구까지 전체적으로 너무 힘들었어 진짜. 아, 누구는 십구에서 이십 원투만 해가고 나는 장기백을 몇 번을 봤는데 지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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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너무 안 들린다. 어쩔 수 없다. 현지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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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십구, 이십 장기백 그만 보고 싶어. 나 진짜 너무 많이 봤어. 나 요번에. 나 너무 많이 봤다고 최근에. 나이스! 나이스! 드디어! 아, 그래도 싸게 왔다 진짜 이 정도면은. 근데 장기백 몇으로 왔어요 근데 여러분들? 삼십? 야, 십구에서 이십 갈 때 장기백 삼십으로 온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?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도착했다. 아, 드디어 만랩 배마가 달성됐네요 여러분들. 중간에 고비가 있긴 했는데 잘 왔어 이 정도면은. 당분간 좀 쌀먹 좀 해야겠다. 와.